아, 퍼스널 컬러 받으러 가보고 싶은데, 네, 가보고는 싶어요. 저는 검은색 옷을 입었을 때가 제일 뭔가 얼굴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뭐예요? 그럼 뭔 거예요? 저 오히려 흰색이 뭔가 잘 안, 흰색을 입을 때마다 뭔가 잘 이상해요, 뭔가. 뭔가 되게 부해 보이고 그래요. 아, 겨울쿨이요? 겨울쿨이에요? 아, 왠지 겨울에 뭔가 셀카가 잘 나오긴 하더라. 여름, 겨울이 좀 잘 나오긴 하더라. 그런 거 의미 없는 건가? 의미 없는 거예요? 아니, 그냥 겨울에 이제 막, 이제 겨울에 관한 이제, 그니까, 그 베이스, 이제 배경이 뭔가 겨울겨울 하잖아요. 막 눈도 깔려있고 색깔도 막, 그렇고. 아닌가? 저 드립이 아니라 진심으로 말한 거긴 했어요. 상관없다고요? 상관 있을걸요? 말이 되는 소리래. 아, 그래요? 저는 thinking은 있는데 귀찮아요. 그냥 thinking은 있는데 귀찮아요. 아, 근데 있잖아요. 궁금한 게 또 있거든요. 만약에 여름은 쿨 톤이야. 그러면 여름에 더 잘생겨 보이나? 그런 것도 아닌가? 아, 그런 건 아니에요? 그런 건 아니구나. 아니, 왜냐면은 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이랑 봄에 폼이 좀 좋아가지고 이제 겨울 쿨 톤인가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, 아, 그런 게 아니구나. 그런 게 아니구나. 까비, 까비. 까비, 아쉬운 거죠. 아쉬운 거예요, 아쉬운 거. 아니, 그러니까 폼이 그러니까 lol 폼 말고 그러니까. 아, 당연히가 아니라 그래서 그런 것도 영향이 있는 줄? 그러니까 아예 없는 건 아닌 줄 알았는데. 저 근데 갈색 옷이 안 어울린대요. 갈색 옷이 안 어울리면은 어울린다고요? 아, 그래요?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. 퍼스널 컬러가 근데 상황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피부에 따라 다른 거 아닌가? 그러니까 피부 상태에 따라 다른 거 아닌가? 그러니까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똑같은 톤은 아니지 않아요? 안 바뀐다고? 아, 왜냐면은 제가 언젠지 기억이 안 나는데 탈색 안 하고 갈색 머리를 하고 싶다라는 그런 thinking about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뭔가 갈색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있었어가지고, 예, 쿨 톤이어가지고 뭔가 딱 사실 잘 몰라요 저는. 염색 아니에요, 염색 아니에요. 염색 안 합니다. 저 염색 안 합니다. 염색 아니에요. 염색 아니에요. 염색 언급하지 말아주세요. 염색 안 한다고 세 번 말했습니다. 제가. 야, 근데 이게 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겨울의 하늘 분위기, 그런 공기의 흐름, 그런 색감, 여름의 그런 색감, 그런 게 있잖아요, 이제 강. 그래서 그런 거에 이제 영향을 받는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 깝샷이네, 깝샷. 아, 그러니까 셀카를 찍을 때 그거 배경이 이게, 이거, 맞는 것 같은데, 내 말?
후드티 입은 니가 존나 좋아.
내 말이 맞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뭐, 아니. 셀카를 바다 배경으로 찍었는데 그게 마음에 들어. 근데 배경색이 바다라서 푸른빛이야. 그럼 푸른빛 잘 받는, 배경이 푸르니까 푸른빛이 받는 거 아니야?
잘 모르신 것 같은데? 이런 말 될지 모르겠지만.